안녕하세요. 루나입니다. 오늘은 퇴근길에 영상을 켜봤어요. 제가 복부 시술을 하고 지금 한 6일차 됐어요.
500m 앞 10시 방향 좌회전 도로 3차선으로 주행하세요.
그래서 시술하고 어떤지 그런 내용을 좀 이렇게 풀어서 얘기해 드리려고 해요. 일단은 시술하러 간 날은 좀 되게 이런 경험이 처음이어가지고 엄청 좀 긴장하고 떨렸었는데, 가서 대기실에서 일단은 먼저 주사 2방을 맞았거든요. 항생제랑 진통제를 먼저 맞았고, 그리고 잠깐 대기하고 있다가 주치의 선생님하고 잠깐 상담 시간이 있었어요. 그래갖고 상담하러 내려가서 바디 디자인에 대해서 어떻게 할 건지, 상복부, 하복부 어떤 부분이 좀 더 내가 고민되는 부분이 있는지 선생님이 물어보셨고, 저는 배는 다 하고 싶었죠, 사실. 그래서 그런 거 상담하고 말씀드리고 최대한 할 수 있는 만큼 저는 이제 추출을 하는 거를 상담을 했었고요.
300m 앞 10시 방향 녹색 차선으로 주행하세요.
그래서 이제 해주실 수 있는 만큼 하자고 약속을 하고 바로 올라온 다음에 잠깐 대기한 다음에 시술실로 들어갔어요.
100m 앞 시속 70km 신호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
이제 시술실로 들어갔고, 시술실에 누워서 간호사 선생님이 지압봉을 주시더라고요. 손에 힘이 분산돼야 된다고. <laughs> 그래서 지압봉을 쥐고 누워서 있었고요. 그리고 편안하게 음악 같은 거 틀어주셨고, 복부에 약간 따끔따끔하게 주사 같은 거 이렇게 누르는 느낌이 살짝 있을 때만 살짝 따끔따끔 했었고, 그 다음부터는 용액 들어가는 느낌이 있고, 그 다음에는 별 느낌이 없었어요.
잠시 후 10시 방향 좌회전 분홍색 차선으로 주행하세요.
근데 시술을 하고 있는 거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사실은 시술 중간에는 느낌이 살짝 없었고, 옆구리 쪽에 약간 시술할 때는 살짝 저는 간지러웠어요. 간지럽고 약간 따꼼? 그래서 저 따꼼해요 했더니 선생님이 중간에 용액 다시 채워주시면서 그 다음부터 또 괜찮더라고요. 그렇게 해서 1시간 좀 넘게 시술 시간은 저는 걸렸고, 그게 끝나고 레이저 시술 같은 거 한 20분간 치유해지는 이렇게 배에다가 쐬는 거를 갖다가 하고, 팔에다가 안전팔찌를 채워주셨었어요. 그래서 혹시나 어지럼증이 있거나 구토 증상이 있거나 그럴 경우에는 가다가 여기 보고서 이렇게 바로 전화해달라 하시는 이제 그런 팔찌를 채워주셨고, 그거는 이제 이상이 없으면 1시간 내에 가위로 잘라서 버리면 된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렇게 해서 이제 주의사항 듣고 멍크림이랑 약 처분 받아서 퇴원을 했고요.
퇴원하고 나서 나니까 저는 퇴근하고 갔거든요. 너무 배가 고파서 근처에 슬로우 케일리 가가지고 포케를 먹고 집에 갔어요. <laughs> 포케를 먹고 집에를 갔고, 집에 가니까 병원에서 한 번 더 전화가 왔더라고요. 이상 없는지, 힘든 건 없는지, 별 탈 없는지. 그래서 그런 거 굉장히 꼼꼼하게 관리가 된다고 생각을 해서 되게 저도 안심이 됐었고요.
300m 앞 2시 방향 우회전입니다.
그렇게 해서 첫날은 흘러갔고, 배 양쪽에 두 군데 구멍을 뚫었어요. 구멍을 뚫어서 그쪽으로 이제 시술을 했는데, 양쪽에 이제 붕대를 이렇게 거즈솜을 갖다가 두껍게 이렇게 해서 하고 있었는데, 그거는 24시간이 지난 다음에 떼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그 다음날 저녁에 목욕할 때쯤에 뗐고요.
잠시 후 2시 방향 우회전입니다.
약간 꽉 누르고 있어서 그런지 그쪽 부분이 살짝 움푹 패여 있었는데 하루 지나니까 거기는 다시 평평해지면서 괜찮아졌었고, 다음날 되니까 저는 멍이 올라오기 시작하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멍크림을 일주일째 열심히 바르고 있습니다. 일주일째 열심히 바르고 있고,
500m 앞 오른쪽 고속화도로 입구로 진입하십시오.
한 이틀째 되니까 붓기가 용액 들어갔던 게 울퉁불퉁했었거든요.
이어서 180m 앞 오른쪽 고속화도로 출구로 진출하십시오.
첫날은 울퉁불퉁했었는데 그 용액이 시술하고 밤새 한 화장실을 한 6, 7번은 갔던 것 같아요. 가고 나니까 윗배는 쭉 붓기가 빠지더라고요. 그리고 아랫배는 약간 좀 아직 좀 남아있었던 느낌?
300m 앞 왼쪽 고속화도로 입구로 진입하십시오.
그게 한 이틀 갔었고, 지금은 살짝 약간 살짝 부종인 것 같고 거의 빠진 것 같아요.
이어서 180m 앞 오른쪽 고속화도로 출구로 진출하십시오. 차로를 이용하세요.
그 부종은 빠진 것 같고 약간의 이제 남은 것 같아요. 그런 것 같고, 한 3, 4일차쯤 되니까 몰라보게 붓기가 싹 빠지면서 처음이랑 비교해 봤을 때 완전 다른 제가 돼 있더라고요. 그리고 6일차인 오늘 병원 가서 둘레를 재보니까, 허리 둘레를 재보니까 거의 4.6cm가 빠졌는데, 사실 병원에서도 엄청 놀라시더라고요.
잠시 후 왼쪽 고속화도로 입구로 진입하십시오. 이어서 180m 앞 오른쪽 고속화도로 출구로 진출하십시오.
왜 놀랬는지 보니까 보통은 6일차 정도 되면은 더 붓는 사람도 있고, 많이 빠져야 1.5에서 2cm가량 정도 빠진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제가 거의 4.6cm가 빠져서 굉장히 이상적인 수치로 빠진 거래요. 그래서 병원 관계자들도 되게 놀라셨고 굉장히 잘하고 있다, 관리를.
잠시 후 오른쪽 고속화도로 출구로 진출하십시오. 이어서 450m 앞 오른쪽 도로입니다.
<laughs> 그래서 칭찬을 받았고요. 그래서 오늘은 저는 병원 가서 딱 일주일 되기 전에 6일차 되는 날 고압산소 치료를 받고 왔습니다. 고압산소 치료는 산소통 들어가서 치료 받고 왔는데 되게 좋더라고요.
고압산소 아니에요.
피로도 풀리는 것 같고 그게 되게 비싼 시술이라고 들었어요. 그래서 그 시술을 받았고 일주일에 한 달 동안은 일주일에 한 번씩 방문해서 관리랑 케어를 받을 것 같아요. 그렇게 해서 지금 일주일간의 이렇게 시술기는 이렇게 됐습니다. 또 제가 또 2주 한 달 간격으로도 또 알려드릴게요. 안녕!